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어, 서울의 봄을 연출한 김성수입니다. 네. 이 추운 날 영화 보러 와주셔서 이렇게 또 가득 채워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사실 이 영화의 배경이 칠십구 년 십이월 십이일에 제가 열아홉 살이었어요. 근데 그날도 굉장히 추웠습니다. 여러분들을 그 사십사 년 전 그 겨울밤으로, 어, 제가 모시고 가서 그 혼란스러운 순간들을 그 상황에 있던 사람들이랑 똑같이 뛰고 달리는 느낌을 하기 위해서 저희들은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부디 제 바람대로 여러분들이 너무 무겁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 상황 속으로 들어가서 이 영화를 재밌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 어, 육군 참모총장 계엄사령관 정상호 역을 맡은 이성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음, 어, 지금 세 번째 관을 돌고 있는데 다 이렇게 매진이랍니다. 예, 그리고 한 십 분 전에 백만을 돌파했다는데, 예, 예, 오랜만에 느껴보는 이 꽉 찬 객석의 이 감격입니다. 아, 그리고 황정민 배우가 어, 일정이 있어서 오늘 무대에 참석을 못했습니다. 어, 영화 모쪼록 재밌게 봐주시고, 요즘 유행인 거 아시죠? 심박수 체크하는 거. 예, 이거 깜짝 놀라실 겁니다. 예, 부디 여러분의 심박수가 부쩍 올라가기를 바라겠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헌병감 김준엽 역을 맡은 김성균입니다. 어, 저도 오늘 계속 무대 인사 이렇게 돌면서 꽉 찬 객석을 보면서 그냥 눈물이 날 정도로 감격스러운 기분입니다. 정말 감사드리고, 어, 유독 이 영화는 보고 나온, 보고 나온 동료 배우분들한테 연락을 많이 받고 있어요. 그러면서 우리가 반란군이었으면 진짜 연락 안 하려고 했는데 진압군이라서 이렇게 도저히 연락을 안 할 수가 없었다. 보시고 나시면은, 어, 이 말이 어떤 말인지 아실 겁니다. 어, 우리 영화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수도경비사령관 이태신 역을 맡은 정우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제 곧 영화를 보실 텐데 어, 저희가 오늘 어, 이게 의도하지 않았는데 진압군 쪽에 있는 별들이 네, 제가 보기에는 반란군들이 지금 스케줄 핑계대고 무대 인사를 꺼리는 상황이 발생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아마 영화를 보시면은 아, 정말 저렇게 징글징글하게 욕하고 싶네? 어, 그걸 느끼실 거예요. 어, 그만큼 연기들을 굉장히 혼신을 다해서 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의 귀한 시간 이렇게 서울의 봄 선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정말 저희가 계속해서 얘기하는 게 너무 감격스럽고 감사하다는 말이 어, 그냥 하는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을 이렇게 극장에서 이렇게 많은 분들과 어, 대면하고 있다는 게 저희에겐 너무나도 꿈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무대 인사를 위해 특별히 제작한 사인 포스터가 있습니다. 이거 감독님과 배우분들께서 직접 나눠주실 거고요. 네.
여기요, 여기, 여기요, 여기요.
오늘 무대 인사에서 사진 찍고 영상 찍으시는 분들은 어, 개인 소장하지 마시고 주변에 널리 널리 알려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재밌게 봐주세요.